이거 어떻게 해야 돼? 직선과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 뭐부터 내야 돼? <clears throat> 이거는 이차함수인데 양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아래로 볼록할 거라. 맞죠?
네.
이거는 음수니까 이렇게 위로 볼록할 거라, 위로. 맞나? 그럼 만나는 교점 찾아보면 어떻게 되노? <clears throat> X제곱 마이너스 4는 <clears throat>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와 같다. 이거 이항시키니까 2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4가 0이다. 2를 나누니까 <clears throat> 0 이렇게 되니까 2, 1, 양, 음 하니까 x는 얼마? 마이너스 2 또는 1 이래 나와.
네.
그럼 이거 마이너스 2 넣으면 얼마 나오노?
0.
0 나오노. 마이너스 2, 0. 이게 마이너스 2, 0이라는 뜻이지.
음.
이거는 1 넣으면 얼마 나오노? 1 넣으면.
1이요. 마이너스 3.
1 넣으면 1,3 나오거든. 1,4. 이거 그리면 안 되겠네. 밑에 만나야 되겠네. 밑에서. 이제 밑에 이어서 만나야 돼. 1, 마이너스 3. 이런 식으로 만나는 거야.
네.
그리고 x는 마이너스 3이라 했으니까 이것도 좀 이런 크게 나올까. 이쪽에 마이너스 3이 있을 것이다 이 말이야. 그럼 x축이 어디 있노? 이게 y축이고, 아, 이게 y축이 아니고 y축은 여기 있고, 이거는 x는 마이너스 3이라는 축이다. 직선의 방정식이다 이 말이야. 그럼 이거 둘러싸인 부분 넓이가 어느 걸 얘기하는 게고, 이거. 이거랑 이거랑 이거 두 개 구하라는 얘기지. 그렇죠?
네.
제일 앞에 거 저거 어떻게 구해? 응? 제일 앞에 거. 제일 앞에 거 어떻게 구해야 돼? integral 마이너스 3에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2까지.
네.
이거는 이게 높고 이게 낮잖아. 맞지? 그러면 여기에서 이걸 빼야겠네. 아래로 볼록한 거에서 빼야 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4에다가 저거를 빼면은 플러스 x제곱 플러스 2x dx 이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2에서 1까지 만나니까 이거는 위로 볼록한 게 더 높은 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에다가 빼니까 플러스 4dx 이렇게 나오겠지. 이거 계산하면 답이다.
음.
그러면은 계산하면은 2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4 dx, 이거는 마이너스 2, 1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 dx 이렇게 되겠지. 맞나?
네.
이거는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2까지 하면은 3분의 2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4x, 이거는 마이너스 3분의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4x의 마이너스 2, 1 이렇게 되겠지.
네.
이렇게 살 수 있겠지. 이거 대입하면 되니까. 이렇게 계산하면 답이다.